자, 보시면 만나는 두 점 있고요. 요렇게 위에 있는 점 P입니다. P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결론은 뭐 P라는 점을 한 이쯤? 한 요쯤 잡아볼게요. 요쯤. 이렇게 잡았을 때 요거 AP하고, 그러니까 A에서 P까지 요 길이하고 B에서 P까지 요 길이가 서로 같게 되는 이 P점의 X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P점이 한 이쯤에 있다라고 대충 이렇게 놔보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돼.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이 점 P에서 이 AB 요 직선에다가 수직으로 내리 그으면 이등분이 될 거야. 됐죠? 그럼 수직으로 내리 그은 이 선을 딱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이 선을. 수직으로 그은 이 선을 한번 생각해 볼게. 자, 이 빨간 선이 누구냐면 AB를 수직 2등분 해주는 선이죠. 그 선이랑 원래 있던 요 곡선이랑 만나는 요 점, 이게 P인 거죠. 됐죠? 자, 지금 초반에 했던 얘기를 잘 들으셔야만 문제를 풀 때 헷갈리지 않아요. 다시 점 P에서 요 AB 직선을 딱 수직으로 내리면 이 빨간 선이 누구냐면 AB를 수직으로 2등분하는 선인 거야. 그러면 자, A점 좌표, B점 좌표를 먼저 좀 구해야 되겠네. AB 좌표를 먼저 좀 구해 볼게요. 자, 둘이 만나는 애죠? 그럼 연립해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랑 x 플러스 3이 같다라고 놓으시면 넘어가서 x제곱 빼기 2x 빼기 8은 0이 되고요. X 빼기 4, x 플러스 2는 0이 돼서 x는 2하고 4하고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됐죠? 그 말은 이 점, 한 점이 마이너스 2고 요 점은 마이너스 4야 라는 말로 해석이 되겠지. 그럼 당연히 A점 좌표 나오잖아. A점 좌표 x값이 마이너스 2니까 y값은 1이 되고요. B점 좌표 x값이 마이너스 4, 플러스 4, 마이너스 4래, 플러스 4죠. 네, 플러스 4니까 y값은 7이 될 겁니다. 요렇게요. 자, 그럼 두 점을 연결한 직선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일단 수직 이등분선은 둘의 중점을 지날 거야. 자, 중점 좌표 둘이 더해서 2로 나누죠. 1,4. 그 다음 기울기는, 자, 기울기 보세요. 자, x가 6 증가할 때 y도 6 증가했죠? 1이네. 그럼 수직 이등분선의 기울기는 몇인 거야? 써놨구나. 기울기는 몇인 거야? 마이너스 1이죠.
직교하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요. 자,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 이제 계속 얘기를 하면 y는 기울기 마이너스 1입니다. 1 넣으면 4 나와요. 5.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하고 누구? 2차 요 곡선하고 만나는 점이 P라면서 곡선식 쓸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네요. 자, 둘이 연립해 주시면 같다라고 놔주시면 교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X제곱 빼기 x 빼기 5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같다. 넘어가면 x제곱 넘어가면 10이 되죠. 그래서 x는 뿔마 루트 10인데, 자, 보세요. 빨간 선을 그으면 곡선을 만나는 점이 요 점도 있고 요 점도 있어. 자, 얘는 음수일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누구야? 양수겠죠? 그래서 P점의 x좌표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x값은 루트 10 이라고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문제였고요. 풀이는 여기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잠깐 정지하고 받아 적으세요.